처음 자동차 정비 학교를 입학했을 때도 2년 코스 중 1년만 등록한 상태였다. 잘할 자신은커녕 끝까지 마칠 자신이 없었다. 아직도 기억나는 학교 오팅 날. 학과에 상관없이 대강당 같은 곳에 모두 섞여 앉아 있었다. 자동차 정비만 남고 다른 과는 트레이너를 따라 이동하는 타이밍이었는데 마이크를 잡은 교수가 나는 무슨 과냐고 세 번을 물어봤다. 내가 질문을 잘못 이해한 줄 알았던 그는 나는 당신 질문 이해했고 자동차 정비 신입생이 맞고 이름은 누구누구다 라는 답변에 그제서야 고개를 갸웃거렸다.
제가 추천드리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운전이에요. 운전. 정비소를 상상을 했을 때 항상 호이스트에 차가 올라가 있는 모습만 저도 머릿속에 그려졌었는데 그 차가 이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차를 가져와야 돼요. 첫 번째는. 그리고 서비스가 끝났을 때 차를 갖다 놔야 되니까 운전은 능숙하면 할수록 좋다고 생각해요. 큰 차, 작은 차 모두 다 몰 줄 알아야 되고, 그러려면 차체감을 익히기 위해서 많이 몰아봐야 되고, 수동, 자동, 미션에 상관없이 모두 운전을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나 호주는 한국과 운전석이 반대이기 때문에 운전, 그리고 교통법규, 그리고 도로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신호등을 어떻게 보는지, 오른쪽을 먼저 보는지 왼쪽을 먼저 봐야 되는지, 그런 거 꼭 반드시 확인하시고, 만약에 내가 지금 호주에서 차가 없다, 뭐 운전을 할 만한 경제적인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방법은 차를 쉐어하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고겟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카넥스도어 같은 그 차 sharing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차를 빌리세요. 근데 그 워크샵에서는 차가 뭐 작은 차만 주어지지도 않고 큰 차만 주어지지도 않고 그냥 닥치는 대로 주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다양한 차종을 빌리셔서 운전을 직접 해보시고 차체감을 느껴보시고 당연히 수동, 자동은 둘 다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제가 이 부분을 입학하기 전에 그리고 일 시작하기 전에 간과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꼭 그 정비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운전을 반드시 능숙하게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처럼 처음에 너무 겁먹지 않기를, 그리고 바로 일에 투입이 되어도 운전만큼은 능숙하게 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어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배경이 이렇게 항상 일터는 시끄러워요. 우리가 뭐 listening을 할 때도 뭔가 이렇게 이어폰을 끼고 조용한 환경에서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 특히 하실 때 listening 공부 정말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차에 이렇게 손님 차에 보면은 서비스 매뉴얼이 있어요. Owner's manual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스바루에서 owner's manual을 가져왔는데 이게 뭐냐면 차를 샀을 때 이제 손님들이 그 본인 차에 설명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이제 뭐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밖에서 할 수 있는 거, 작동법, 작동 원리, 고장났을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등의 설명이 담긴 이런 책자가 있는데 이 책자를 반드시 하나를 구해보세요. 뭐 친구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주변에 뭐 호주에서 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책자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책자를 반드시 구하셔서 한번 쭉 정독을 해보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영어 공부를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겠지만 일에 바로 투입이 되려면 적어도 차의 명칭 정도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 이게 서비스를 할 때 예를 들면 이렇게 maintenance item이 나와 있거든요. 얼마 주기로 이 부품들을 체크를 받아야 되고 교체를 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쭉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 여기 있는 표현들 중에서 모르는 단어는 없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차의 기능들을 작동하는지 정말 기본적인 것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게 아무리 기본적이라고 해도 저도 모르는 내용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일단 이거를 좀 숙지를 해서 읽는 편으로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이런 그 계기판에 들어올 수 있는 경고등 같은 것도 영어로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영어로 어떻게 설명을 하는지, 그리고 이 라이트가 들어왔을 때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이 각각의 페이지에 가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한번 쭉 보시면 스스로 공부하는 자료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체력인데요. 체력은 저도 상당히 지금까지도 도전하고 있는 부분이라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정비소는 힘들기도 힘들지만 힘든 것보다는 하루 끝에 좀 진이 빠져요. 그래서 운동으로 굳이 제가 비유를 해보자면 50m, 100m 단거리 달리기보다는 오래 달리기, 장거리에 좀 더 가까운 것 같고, 지구력을 요하는 운동을 좀 많이 하시면 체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루 종일 이렇게 서서 일을 하기 때문에 다리 힘은 무조건 많이 길러두시면 두실수록 좋고, 마라톤 같은 거 저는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날씨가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아요. 에어컨이 있냐 가끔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차가 계속 들락날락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워크샵 내에서 에어컨을 틀 수는 없어요. 트는 워크샵들도 있기는 하겠죠. 좋은 브랜드들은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제가 있는 곳은 그렇지 않고 많이 덥고 많이 춥고 많이 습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 밖에서 하시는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하고, 그렇게 기초 체력을 기르셔서 정비 학교를 입학하기 전에 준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여전히 그 체력적인 부분에서 애를 먹고 있기 때문에 그 정비를 하고 계시는 선배님들 혹시 이 <laughs> 영상을 보신다면 체력 관리법 댓글로 많이 공유 부탁드릴게요.